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리마스터 지금 끝없는 여름 출시 아닌가? 이거 봤던 거 아니야? 오! 업데이트 됐다는데? 와, 화질 오지는데? 이거 봤던 거야 이거. 봤던 거죠 이거. 어, 근데 오지긴 오진다. 그냥 봤던 거라서 화질이 오지긴 오진다. 여름 이천십칠 년 여름 출시. 얼마 안 남았네요. 일단 주요 특징이 그래픽이 리마스터 됐고, 음성 및 음향이 개선됐고, 블리자드 친구 및 상대를 찾을 수가 있대. 그리고 클래식 스타크래프트 게임 플레이도 가능하고, 어. 리마스터하고 음향을 보완했으면 지연된, 지연하는 해상도가 늘어났고, 아스타니스, 피닉스, 테사다르, 레이너, 케리건 같은 영웅들의 고난도 극적인 승리를 순간을 더욱 생생하게 경험. 이건 뭐야? 어. 전략적 게임 플레이는 그대로. 업데이트된 거 공개해주네. 맞아, 단축키. 어. 단축키 재설정 기능의 초기 버전이 적용된 후 많은 피드백 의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클래식 게임 사 일 전에 된 거네. 업데이트 내용. 팀은 여러분께 보내주신 의견에 깊이 새겨들었습니다. 아래 스크린샷으로 소개. 단축키 재설정 기능은 현재 개발 중인 버전이며, 어, 단축키가 됐네. 이런 식으로. 와, 씨. 소리. 음향이 섬세하네. 이십 년 가까이 아카이브 고, 고고학 발굴에 가까운 과정. 대화 및 현지화. 언어가 다섯 개에서 열두 개로 늘어난대. 하면서 언어도 늘어나.
어, 사운드 듣게 해볼까?
レイナー到着。
어우, 시즈 탱크.
준비 끝났습니다.
와,
Ready to roll out.
사운드가 좋아졌네.
S C V good to go, sir. B B S Abflugbereit, Sir. P C E listo, señor.
와, 이거 뭐야, 이거.
Sí, ejecutor. Yes, Executor.
执行官有事吗？
와, 웅장하네. 개웅장한데? 어, 이런 게 있다, 이렇게 생겼다고 하네요.